안녕하세요. 싸이다머니뉴스의 비트코인 시황과 대응 방법을 전달해드리는 차트보스입니다. 2022년 11월 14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목요일, 금요일 이틀 휴방을 했는데 크게 <laughs> 달라진 게 없습니다. 일단 이렇게 갔다가 다시 올라왔다가 <laughs> 이렇게 가는 이 그림이 결국에는 지금 거의 다 완성이 돼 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참 씁쓸합니다. 이제 FTX도 망해서 저도 개인적으로 자금을 빼긴 했지만 일부 물려 있어서 좀 속이 상합니다. 그래도 어쩔 수 없죠. 제가 선택한 거고. 그렇죠. 일단은 지금 시장을 보면 결코 아시다시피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. 그쵸? 거의 다 내려왔고, 저항이 또 생겨버렸고, 여기서 지지는 여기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고, 그리고 지지가 무너지면 쭈루루 어디까지 갈지 모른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물론 중간에 반등이 있고 하겠지만 저점을 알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시장이 참 어려워요. 그죠? 반등을 먹으려고 떨어지는 칼날을 잡다가 골로 가는 수가 있습니다. 절대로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마시기 바랍니다. 다 깨졌기 때문에 이건 다 지울게요. 크게 말씀드릴 만한 게 없어요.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어서 관망이 답이고, 여기서 반등이 올라오더라도 또 이렇게 될 것 같고, 그쵸? 다음 지지선을 찾자고 하면 요 근방이네요. 금방 반등이 얼마나 위치, 그쵸? 아, 이게 거래량이 진짜면 이거 와 보시죠. 완전 이렇게 다 살아나는, 그쵸? 다른 유튜버들은 모르겠습니다. 어디가 바닥이라고 얘기를 하고 어디가 뭐라고 얘기하겠지만 저는 계속 꾸준히 관망을 말씀드렸고, 이 어떤 그런 거를 먹으려고 자꾸 시도하지 마세요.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반등은 나올 건데 반등의 기점을 솔직히 요 라인을 18.2 조금 더 올리게 되면 이쯤 되겠네요. 18.53 요 구간을 돌파를 해줘야 매수가 들어갈 만한 자리다 라고 보시면 돼요. 그 전까지는 뭐 다 저항이고 지지 구간은 딱히 특별히 밑으로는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몸을 좀 사리시고 대기하시기 바랍니다. 주봉 <laughs> 보셨죠? 쭉쭉쭉쭉쭉 미끄러지듯이 거래량도 터졌고, 아, 처참합니다 진짜. 그죠? 주봉상으로 보면 지지 구간 여기밖에 없어요. 11K. 여기 구간은 뭐 지지라고 마땅히 할 만한 구간들이 없어요. 그래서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고, 상승에 대한 꿈을 일단은 버리시길 바라고, 계속 계속 내려가면서 어딘가를 깨고 올라오면 매수를 해야 되는데 그 지점이 나오기 전까지는 좀 쉬세요. 거래소에도 가급적 쓰지 마시고 현금을 은행에다 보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쓸만한 그래도 뭐 업비트, 바이낸스 요거 두 개 외에는 안 쓰시길 바래요. 암호화폐는 예금자 보호 이런 게 없습니다. 명심하시고 대응하시길 바랍니다. 네, 이렇게 보시고 이 위에 오기 전에는 매수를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알트가 한두 개 튀는 것 때문에 뭐 그거를 붙잡으려고 내 손실을 만회하려고 하다 보면 손실은커녕 나중에 손실을 이제 좀 장이 좀 돌아서서 손실을 만회하려고 해도 살 돈이 없으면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지금은 좀 참으시고 관망을 해가면서 대응하시길 바랍니다. 주봉 이격도 많이 감춰놨기 때문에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한 번 더 내려도 상관없는데, 오실레이터나 이런 게 시간상으로는 과매도 진입 구간이긴 합니다. 아직 뭐 진입한 건 아니고, 그래서 뭐 한 파동 정도는 더 내릴 수 있는데 어찌됐든 반등은 나오기 때문에 마진하시는 분들이라도 지금 뭐 추가 매도를 진행을 하는 건 좀 바보 같습니다. 특히 고배로 치는 거는 안 좋다. 그래서 그걸 염두에 두시고 시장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. 네, 그러면 오늘도 구독, 좋아요, 알림 꼭 좀 눌러주시고요. 이제 컨텐츠를 어차피 제가 계속 이걸 하긴 할 건데, 컨텐츠를 계속 이렇게 계속 컨텐츠를 이 코인만 하기에는 여러분들이 식상할 수가 있어서 제가 뭐 차트를 조금 보고 다른 썰을 푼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한번 바꿔보거나 아니면 한번 제가 찾아볼게요. 재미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나 찾아보고 여러분들이 떠나가지 않도록 제가 이끌고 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좋아요가 필수입니다. 여러분들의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